친구들,
안녕!
오늘은 재미있는 만들기 시간!
머리 시간!
<laughs>
친구들, 이 쿠키 만들기의 이름이 뭐냐면 이 여기 보시면 토, 이 쿠키 만들기로 적혀있죠?
맞아요.
저희는 오늘 토, 토이 쿠키를 만들기로 어
해볼 거지?
<laughs> 해볼게요.
<laughs> 쿠키 만들기를 할 건데, 자, 큰아니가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쿠키 반죽을 꺼내놨어요.
맞아요. 요 세 가지 반죽은 다 맛이 각각 다르대요.
음, 맞아요. 자, 그러면 봉지에서 작은아니가 쿠키를 꺼내볼까요?
네, 요거는 빨간 색깔. 어, 잠깐만. 이거 큰언니 하나 뜯어주세요.
아, 큰아니가 도와줄게요.
큰언니 뜯어주세요. 우와, 빨간 색깔이다.
어, 요거는 붉은 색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자, 빨간 색깔, 노란 색깔,
맞았어. 마지막으로,
초록 색깔.
어, 연두색 같은데? 연두색?
초록 색깔 아닌가?
어, 작은아니 얼굴이.
까꿍.
얼굴이.
까꿍.
그러면 만들기 준비 됐나요?
네!
재미지게!
까고! 음, 초록 색깔은 우와, 딱딱해. 잘 뜯었는데.
이제 노란색 반죽, 반죽 해볼까요?
네, 모양이 바뀌었어.
음.
어, 벌써 부서졌어, 이거. 음. 와, 딱딱하다, 이것도. 참 딱딱하죠? 음, 둘 다?
자, 이제 붉은색도 만져봅시다.
붉은색 말고 빨간색이라 해줘.
아, 빨간색.
오, 슬라임처럼 늘어나지 않아. 오, 손, 손, 이거 봐봐.
음, 버터가 묻어서 그래.
버터는 역시 미끌미끌. 어,
자, 이제 모양 틀에 넣어서 만들어 볼까?
네. 아, 역시 하트는 빨간색이지. 자, 조금만 이쪽으로 하고. 친구 기대되는 시간이에요. 기대되는 시간. 자, 요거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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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 우와, 우와, 하트다, 하트다, 하트가 완성되고 있어요. 자, 조금만 더 넣어봅시다. 요만큼만 더 넣어봅시다. 요만큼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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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씩. 됐다. 하트 완성! 친구들 이것 봐봐요. 하트가 음, 이쁜데! 그 다음은 곰돌이, 요 친구, 요 곰돌이 친구를 딱 한 요만큼.
초록색은 뭐 할 거야?
초록색 자동차.
자동차.
제가 오늘 밖에 나가는 길에 초록색 자동차를 마침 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초록색 자동차로 만드는 겁니다. 아닌가? 튤립이요.
튤립.
튤립.
튤립은 빨간색.
빨간색.
응.
근데 저희 한 번씩 밖에 나가면 초록색 나무들이 너무 많잖아요, 친구들. 그쵸?
맞죠?
근데 나무들은 어떻게 그렇게 키가 쏙쏙 자라는 걸까?
응. 작은 아이도 키가 쑥쑥 자라고 싶어?
응.
<laughs>
난 우유를 많이 먹을 거야.
응.
키가 쑥쑥 쑥쑥 쑥쑥. 자, 그 다음은 또 별하고 불가산인가? 어쨌든 별하고 구름이 남았어요. 이거 두 개만 하고 이제 우리가
응, 구울 거예요. 색깔 한번 섞어볼까요, 그럼?
네!
노란색이랑 음, 섞어, 섞어.
초록색을 한번 섞어볼게요. 어떤 색깔 나올까요, 친구들? 친구들은 이렇게 쿠키 만든 적 있어요? 어, 색깔이 왠지
응, 밝은 색으로 변하고 있어. 오.
초록색 된, 아, 연, 연한 초록색 되려나?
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아직 모르니까 연한 초록색 아닐 수도 있으니까 계속 섞어봐야지.
그래.
궁금하지, 그나니 궁금, 궁금. 이렇게. 아, 따.
음, 다 했어? 오, 이제 다 넣었네. 이제 살살 한번 빼보자. 어, 걔는 실패인가?
얘 실패인가? 어, 실패다.
아니야, 살살 이렇게 빼면 되지.
어, 어, 어. 어, 어, 부러질 것 같은데. 부러질 것 같은데. 그냥 부러질 것 같아.
아, 됐어.
어, 어, 살렸다. 살렸다. 오, 그냥 짱.
자, 이제 꺼낸 거 위에다가 예쁘게 꾸밀 수 있나? 눈이랑 이런 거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은데.
응.
완성!
와우, 멋지다. 작은아니 잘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미니 오븐에 넣어서 한번 쿠키를 구워볼까요?
네!
<laughs> 이 모양 어때?
보자, 보자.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면서 모양을 좀
붙이고. 우와, 다 했다.
응, 보자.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됐다.
짜잔, 이렇게 해서 오븐에 넣어주세요.
이 위에 올리는 거죠?
네.
아, 아, 올려주다.
오븐을 닫고요. 작은아니 다 구워졌어. 얼른 와.
아, 아, 당연히 가지.
<laughs> 그치?
응.
쿠키가 다 구워졌어요. 이제 한번 뜨거우니까 큰아니가 꺼내볼게.
그래요. 맛있겠다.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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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어, 짜짜짜짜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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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언니가 저 꽃에.
오, 오. 자, 그러면 요거를 어, 쿠키를 어, 약간 살짝 오, 오, 잘 구워졌어.
쿠키 뜨거우니까 큰언니가 해줘요. 오, 오, 오.
오, 잘 구워졌어.
음, 오, 오, 귤리.
손으로 한번 집어볼까?
어, 그냥 안 뜨거.
아, 손으로 해도 되겠다.
어, 손은 내가 해볼까?
잠깐만. 아, 손으로 해도 되겠다.
음, 손으로 해도 되겠네. 마지막으로 구름이랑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우와.
포장을 한번 해볼게요. 하트는 당연히 언니 했어 지금.
요거 이렇게 잡고 다 있죠. 어? 자, 묶어주세요.
네. 우와, 이제 두 개 다 완성했다, 그치?
네.
<laughs> 자, 이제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할까요?
좋아요. 친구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